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한국 정보 인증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금액 기준 플러스 자24% 상한가에 준하는 자, 엄청난 강세를 자, 만들어주고 있죠. 자, 일단, 분봉상으로 보시면, 갭상승을 만들고, 자, 추가적으로 점프를 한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더 눌림을 주고, 그리고 고점을 더 높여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을 말씀드리고요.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그리고, 저희 테마에 대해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내용들 말씀드리기 앞서서 중요한 내용 먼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100% 무료로, 자, 종가 배팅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이렇게 종가 거래를, 자, 챙겨가야만 하는지, 자, 그 이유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자, 옆에 보시는 거는 우리나라 증시 차트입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에 저희 특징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이 특징 때문에 자, 우리가 이렇게 종가를 챙겨갈만 한다는 얘기예요. 자, 일단 오늘 자료를 보시면 1.64%때 이제 상승세를 보이면서 자, 계속해서 고점을 높여가고 있죠. 근데 지금 어디까지 올라왔죠? 이 저항권까지 올라왔다. 다시 한번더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커진 상황이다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요. 우리나라 증시 의흐름을잘 보시면 상승을 할 때도 에 이렇게 하락을 할 때도 언제나 뭐가 많습니까? 이런 파랑색 캔들이 많다. 이렇게 음봉이 많다는 얘기는 항상 시작하는 가격이 높고 마감하는 가격이 낮다는 얘기죠. 그런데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 구간에서 뭘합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을 때 장중에 단타로 거래를 하시기 때문에 매번 여러분들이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찌 보면 너무나도 당연한 결과다. 자, 우리가 매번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거래를 해야 될까? 자, 그 정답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우리가 이 구간에서 뭐하면 된다? 매도를 하시면 돼요. 자, 이때 매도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이렇게 종가를 챙겨가야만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만 거래하시면 여러분들 계좌 충분히 자, 본전 이상으로 끌어갈 수 있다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종가 종목은 제가 하루에 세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6월 5일. 자, 첫 번째 종목은 2시 41분에 보내 드렸습니다. 자, LS 마린 솔루션 드렸고요. 자, 매수가는 종가로 드립니다. 자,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매도는 언제 한다? 아침 시가 변동성이 매도합니다. 그러 그러면서 단한 명의 나오자 없이 모두가 똑같이 자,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자, 매수와 매도는 이렇게 하는데 중요한 건 뭐죠? 자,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하는지 자, 이게 너무나도 중요하잖아요. 자, 저대로 아무 종목이나 이렇게 던지지 않는다. 철저하게 이슈와 실적을 분석을 해 가지고 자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분석을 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매수해도 되는 종목인지 자 그런 고민을 전혀 할 필요가 없다. 그냥 편하게 매수하시면 됩니다. 자그 정도로 자신이 있다라고 자 말씀 좀 드리고요. 자 LS 마린솔루션의 분봉 보시면자 시가 변동성 얼마나 왔습니까? 13%가 나와줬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 원 투자하셨다라고 하면은 자 종목에서 아침에 장 시작하자마자 13만 원의 수익이 나온 거예요. 자 중요한 건 이렇게 수익이 나왔다라는 게아니고 자, 이런 수익이 운으로 어쩌다가 나온 수익이 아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이용해서 거래하는 거기 때문에 자, 참여만 하시면 누구나 얻을 수 있었던 자 그런 합리적인 수익이다라는 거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통상적으로 저랑 같이 종가 거래하시면은 10에서 15% 정도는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 원씩 한 종목만 거래에 참여하셔도 매일 같이 최소 10% 이상씩 챙겨갈 수가 있다. 자이 수익이 한달 동안 쌓이면 얼마가 되는 거죠? 자 200이 넘어 200이 엄청난 수익이죠. 자 이렇게 수익금 이 확보가 되면은 자 여러분들 계좌에 마이너스로 물려있는 거 많을 겁니다. 자 그럼 종목들 자, 비중 덜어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현금이 추가적으로 확보가 되면은 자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거래하고 있는 종가 베팅, 자이 종목의 비중을 늘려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저랑 같이 딱두달 정도만 하시면은 자 여러분들 이게 충분히 양전환으로 바꿔갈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두 번째 종목은 솔트룩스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마찬가지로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매도는 항상 시가 변동성이 매도합니다. 를 그리고 자 그렇게 하기 때문에 모두가 똑같이 단한명이 나오자 없이 수익을 챙겨서 나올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이슈는 제가 어떻게 한다 고 그랬죠? 자 철저하게 실적과 같이 분석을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선정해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고심고심해서 종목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여러분들이 괜찮은 종목인가 이런 거에 대해 의구심을 가지 필요가 전혀 없고 저 그냥 편하게 매수만 하시면 된다라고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소유트룩스 자, 분봉 보시면은 시가 변동성 27.5%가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 원 투자하셨다라고 했을 때 27만 원의 수익이 나온 거죠. 자, 대박 수익이 난 겁니다. 거의 상한가 수익이 나온 거죠. 자, 통상적으로 10에서 15% 정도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자, 제가 철저하게 자, 분석을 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때문에 자 이런 대박 수익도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세 종목까지 다안 하시더라도 한 종목씩만 꾸준하게 거래하시면은 최소 10% 이상씩은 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다가 이런 대박 수익도 나는 날도 있는 거죠 자 근데 이런 모든 수익들이 어쩌다 한번 운으로 나오는 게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그대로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자 누구나 얻어갈 수 있었던 합리적인 수익이다 라는 거 거듭 강조를 좀 해드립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종가 종목 하루에 세 종목 드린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세 번째 종목은 동양철관을 드렸습니다 자 매수가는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자 동일하다 라는 거자 말씀드리고요 자 매도는 시가 변동성이 하기 때문에 모두가 똑같이 자 수익을 내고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슈 부분도 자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드리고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자 매수에 대해서 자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강조를 좀 해드립니다. 자이 동양철관의 분봉을 보시면은 자 시가 변동성 무려 11%가 나와졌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원 투자하셨다고 라 하면 11만원의 수익이 나온 거죠. 자 통상적으로 자, 10에서 몇 프로? 15%까지는 나와준다. 자 지금 이제 제가 살펴본 종목 세개를 보시면은 하나는 13% 자, 그리고 하나는 27% 마지막 종목 이거는 11% 나왔습니다. 자 엄청난 수익이죠. 자이세종목만 여러분들이 거래를 하셨다라고 하면은 자, 이것만 해도 여러분들 50%가 넘는 수익을 만든 겁니다. 자, 100만 원씩 한 종목씩 여러분들이 거래만 하셨으면은 하루 아침, 자 아침 시작하자마자 50만 원의 수익이 난 거예요. 자, 근데 이런 수익이 운으로 어쩌다 한번 나온 게 아니다라는 거 다시 한번더 강조를 좀 해드립니다. 자, 참여만 하시면은 누구나 여러분들의 계좌 플러스 이상, 자 본전 이상으로 만들 수 있다라고 자 말씀해 드려요. 자, 제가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매일 같이 자 3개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서 이제 6월 2일에도 제가 솔트룩스를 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그리고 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자, 이렇게 다시 한번 더 종목을 또 언급을 해 드리기 때문에 그냥 제가 이렇게 매수 의견 드리는 대로 이 내용만 그대로 따라오셔도 여러분들의 계좌 충분히 플러스로 바꿔 갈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을 자, 5073에 357 하나로 자, 아자라고 남겨 주시면은 자, 제가 이제 100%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 자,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말씀드릴 겁니다. 자, 이차적으로 7,500원 말씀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와준다고 하면은 하단에 7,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매수 가격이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5073의 357 하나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 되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것 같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야 될 테마에 대해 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자이 테마, 자이 테마 꼭 사라. 우리가 반드시 챙겨와야 되는 저희 테마주에 대해서 자 말씀드리기 시작을 할 겁니다. 자꼭 집중하셔가지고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한 큐에 끌어올릴 수 있는 딱한 종목입니다. 저희 종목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타이틀을 보시면은 자 러시아 휴전 종전 하더라도 자 새로운 전쟁을 모색할 가능성이 있다. 자말 그대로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관련된 테마입니다. 자 이제 주식을 국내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모두가 알고 있겠지만. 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하면은 자, 우리는 다뭘 생각을 하죠? 재건 테마주만을 생각을 합니다. 자, 언젠가는 휴전 또는 이제 종전이 될 거다라는 전제하에 재건 테마주를 보는데 사실상 자, 이 재건 주 흐름은 자, 이미 여러분들 3년이 됐죠. 3년 엄청나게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 변동성 외에는 사실 큰 흐름이 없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이 기대감 가지고 여러분들이 재건 테마주를 고르기도 애매한 게. 자 이거 지금 샀다가 또 고점에 물리면 어떻게 됩니까 진짜로 종전할 때까지 여러분들 이거 그냥 계속 마이너스 70% 80% 상태로 계속 물린 상태로 관망하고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일단 보면 안 된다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요 중요한 건 이겁니다 새로운 전쟁을 또 모색을 할 거다 결국에 러시아에게 있어가지고 트럼프가 주장을 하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이 종전 종전이라는 키워드 자체가 사실 크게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이 아래 내용을 보시면은 자, 두 번째 종전 회담을 앞두고도 여전히 러시아, 우크라이나, 미국이 입장 차이를 보이고 있다. 자, 쉽지 않다라는 게 지금 현재 평가입니다. 자, 그리고 합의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자, 이것 또한 일시적인 평화에 그칠 거다. 자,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은 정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새로운 전쟁을 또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트럼프 또 나설 거예요. 자, 트럼프는 비즈니스 매니기도 하지만 자, 일단 기본적으로 자기 체면 위시 엄청나게 중요시하죠. 자, 이런 흐름으로 봤을 때 트럼프와 푸틴 간의 갈등은 계속될 수 밖에 없는 구조다. 자, 내용 추가로 보시면 트럼프 언포에도 불구하고 푸틴, 우크라이나의 새 침공전, 종전협상, 성사가 어려울 것 같다. 자, 지금 이런 안 좋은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현재 영상 촬영하는 날짜 기준으로는 자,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회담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지만 자, 제가 말씀드렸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종전 관련주지만 재건주가 포인트가 아니다. 자, 이 2일이라는 날짜가 지난 이후에도 자이 테마는 계속해서 지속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결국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테마는 자 종전과 방산 자 쉽게 말하면 이게 믹스가 된 거죠. 이미 세력들은 재건주로 이미, 이미 다 털어먹었기 때문에 자 이거 더 이상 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걸로 다시 우리는 눈에 돌려야 된다. 자 근데 그냥 방산주는 너무 뻔하잖아요. 종전과 같이 엮여있는 방산주로 우리는 선택을 해서 그거를 한 종목으로 잡고 가야 된다. 자, 트럼프가 말하고 있죠. 자, 종전에 대한 진정성 2주 후에 판단하자. 아니라면 다른 대응하겠다. 자, 트럼프도 종전이 지금 안될수 있다는 거 전제로 깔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협상이 결렬될 거에 대한 대비를 또 해야죠. 이 종목이 뭐가 될 거다. 앞으로 급등을 할수 있는 종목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 내용을 보시면은. 자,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우크라이나에 대한 러시아의 대대적인 공습 언급하면서 자, 정말 실망스럽다라는 내용을 말하고 있죠. 자, 그리고 트럼프는 러시아에 대해서 자, 드론 미사일 공격에 대해 비판 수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자, 이 푸틴에 대한 자, 기사 글을 잘 보시면 종전협상에 대한 의지가 있다는 내용과 의지가 없다는 내용 자, 모두가 현재 공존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트럼프 입장은 종전을 시키겠다. 자, 한간에 또 이런 얘기도 있었죠. 푸틴이 종전을 하더라도, 자, 그거는 형식적인 종전에 불과할 거다. 자, 그래서 저는 무엇을 생각을 하냐면, 푸틴이 트럼프의 장단에 맞춰가지고, 종전은 결국 형식적으로 할 거다라고 생각이 되지만, 트럼프의 전쟁은 다른 방식으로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종전과 방산이 믹스된 종목에 우린 집중을 해야 된다. 자, 재건주 시대 여러분도 지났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탈리아 외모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올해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 안될 거다 협상 안될 거란 얘기입니다 자 지금 현재 전망 자체는 부정적으로 나오고 있지만 이런 분위기는 사실 누구도 다인지 하고 있는 겁니까 푸틴도 다 인지하고 있는 부분이다 자 결국에 이런 흐름을 감안을 했을 때 형식적인 종전 협상 충분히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자 하지만 진정성에 대한 얘기는 계속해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 자 여기 내용의 포커스를 맞춰 가지고 매집주를 선택을 해야 된다 자 종전 테마 이퀄 재건주라는 이 공식 자 이제 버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통상적으로 자, 이렇게 재건 하면은 광물 협정이라든가 자 종전 관련해서 자 이런 재건 관련주 자 주로 이제 이런 내용들이 부각이 됐는데 자 이런 거 트렌드를 지나갔습니다 트렌드를 소위 말하는 세력들이 다 이미 여러 번 해먹은 거예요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살아날 구멍은 없다 라고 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선점해야 되는 테마는 자, 종전 관련해서 방산, 광물, 가스. 자, 이세 가지를 아우를 수 있는 자, 그런 종목 여러분들이 챙겨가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자, 재건주는 어떻게 한다? 재건주 버려라! 이거 이제 볼 필요 없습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테마는 어차피 종전이 상당히 합의가 길어질 거기 때문에 당장의 열린 협상이 결렬이 돼도 그리고 심지어 종전이 형식적으로 되더라도 어느 쪽에서나 무조건적으로 부각이 될수 밖에 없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종목이 제가 말씀드린 종목입니다. 자, 매수세 엄청나게 터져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아직 횡보 구간이다. 횡보 구간. 자, 이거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잡아갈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 아직 뉴스로 관련 내용으로 정확하게 부각이 되기 전이다. 자, 하지만 이 사업군을 봤을 때 방산 광물 가스 현재 모든 거를 아우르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챙겨가야 여러분들이 급등 수익 만들어갈 수 있다. 자, 이 종목 지금 현재 2,000 원대인데. 자, 상단에 열려 있는 가격대만 최소 여러분들 만 5,000원입니다. 여러분들이 노릴 수 있는 현실적인 수치가 7배라는 얘기예요. 7배. 자, 이거 무조건적으로 잡아갈 만 한다라는 거 강조를 좀해 드리고요. 자, 5073에 357 하나로 자, 아자라고 한 번씩 남겨 주시면은 자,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되는 이 테마주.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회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